뜨거운 여름이 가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1년의 3분의 1을 남은 현 시점에서도 트로트 가수들의 뜨거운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는데요. 가수와 팬들이 소통을 하고 가수의 스케줄과 근황을 빠르게 알 수 있는 공식 팬카페들도 한 달간 여러 변화가 있었습니다. 8월 한 달간 팬카페 회원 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 가수는 누구인지, 순위에는 변동이 있었는지 9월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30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30위는 파워풀한 댄스로 청중을 사로잡는 지원이입니다. 어느덧 데뷔 10년차가 넘은 지원이는 여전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데요. 바쁜 나날을 보내면서도 언제나 행복하다는 지원이의 넘버원이 5,800명으로 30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9위는 태권도 트로트 가수 나태주입니다. 태권도 퍼포먼스에 놀라운 가창력까지 더해 매번 굉장한 무대를 보여주는 나태주는 초심을 잃지 않고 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전국 행사에 방송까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나태주의 태주 날개가 6,394명으로 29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8위는 국악 트롯 요정 김다현입니다. 러블리 매력을 뽐내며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하고 있는데요. 어린 나이에도 받은 사랑을 선행으로 보답하는 속 깊은 김다현의 얼씨구다현이 6,616명으로 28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27위는 트롯 밀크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수호입니다. 방송과 전국 투어로 바쁜 와중에도 생일을 맞이해 팬들과 직접 만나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등 바쁜 여름을 보냈는데요. 자신을 향한 사랑에 늘 따스한 애정으로 보답하는 최수호의 공식 팬카페가 6,635명으로 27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6위는 행사의 여왕 홍진영입니다. 많은 인기를 실감시켜주듯 얼마 전 35억 원에 달하는 빌딩을 매입했다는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해당 건물은 배우 고소영이 2022년에 39억 5천만 원에 매입해 화제를 모은 빌딩 바로 맞은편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활동을 중단했다가 복귀했음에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홍진영의 홍블리너스가 6,765명으로 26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25위는 설암을 이겨내고 돌아온 정미애입니다. 얼마 전 송가인, 홍자와 함께 합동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치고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에서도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수술 후유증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늘 멋진 무대를 선사하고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정미애의 정미소가 7,065명으로 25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24위는 지난 8월에 순위에 등장해 24위까지 오른 에녹입니다. 에녹은 불타는 트롯맨 경연 무대를 통해 매 라운드마다 흡입력 있는 무대를 선보이며 뮤지컬 트롯 창시자로 거듭났습니다. 이후 다양한 방송과 콘서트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로도 복귀하여 올해 10주년을 맞은 뮤지컬 레베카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송 활동과 공연까지 본업으로 멋진 모습을 뽐내고 있는 에녹의 화기애애가 7,078명으로 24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3위는 감성 여신 금잔디입니다.
지난 8월 약 2년 만에 금잔디는 새 싱글을 선보였는데요. 새 싱글 남자의 자유, 여자의 의무는 금잔디의 두터운 감성으로 채워졌습니다. 방송 활동과 더불어 새로운 노래로 화려하게 귀환한 금잔디의 잔디랑이 8,367명으로 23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22위는 트로트 황태자 신유입니다. 발라드 가수로 데뷔했었지만 아버지의 권유로 트로트로 전향해 일류 신세대 트로트 가수로 우뚝 선 신유는 신선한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신유의 팬클럽 활동은 아이돌 못지않은 것으로 예전부터 유명했는데요. 그만큼 팬 서비스가 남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팬들에게 아낌없이 애정을 표현하는 신유의 신유사랑이 9,425명으로 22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1위는 새로운 시작을 알린 홍지윤입니다. 전 소속사와의 분쟁을 마치고 새로운 소속사와 만나 본격적으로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국내 트로트 가수 최초로 오는 9월 18일에는 일본에서 첫 정규 앨범 쇼케이스가 열리기도 합니다. 그동안 본의 아니게 활동하지 못했던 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팬들과의 만남이 자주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언제나 흥가득한 모습으로 공연장을 꽉 채우는 성량을 선보이는 홍지윤의 윤짱지구대가 9,468명으로 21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20위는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전유진입니다. 다양한 앙케이트에서 연속해서 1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멋진 무대를 보여주는 전유진의 유진가드가 1587명으로 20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9위는 트로트 여신 홍자입니다. 예능 방송뿐만 아니라 뮤지컬 공연, 지역 행사 등 쉴 틈 없이 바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선행 활동도 잊지 않고 팬들과 함께 좋은 소식을 전하는 홍자인데요. 가수도 팬들도 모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홍자의 홍자시대가 1628명으로 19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8위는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입니다. 방송, 행사 등 바쁜 활동 와중에 후배들 양성에도 힘쏟고 있는 장윤정은 어느덧 데뷔한 지 20년이 훌쩍 넘은 중견급 가수입니다. 그럼에도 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남편과 자녀들까지 가족 모두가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장윤정의 레모네이드가 11,581명으로 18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17위는 다양한 무대에서 각양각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조명섭입니다. 젊은 나이에도 관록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로 옛것을 아끼는 모습부터 그때 그 시절에서 온 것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조명섭인데요. 하늘이 내려준 천상의 목소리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조명섭의 MS가 12,458명으로 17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6위는 미스터트로트의 우승자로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안성훈입니다. 트랄랄라 브라더스 미스터로또 명곡 제작소 등의 방송에 출연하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재도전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결과를 얻어 실력을 증명하는 것은 쉽지 않음에도 더 나은 결과를 증명하기 위한 노력 끝에 최선의 결과를 이룬 안성훈의 후니애니가 16,643명으로 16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15위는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 손태진입니다. 손태진은 설운도가 작사 작곡한 참 좋은 사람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곡 자체가 팬송으로 만들어진 곡으로 받았던 사랑에 감사함을 표시하고 자신의 마음을 표하는 곡이라고 하죠. 이렇듯 노래로도 팬들에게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손태진의 손샤인이 16,755명으로 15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4위는 첫 뮤지컬 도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김희재입니다. 마지막 공연을 전석 매진 속 마무리하며 뮤지컬 배우로서의 입지를 넓히는 동시에 깊은 여운도 남겼습니다. 수개월에 걸쳐 연습에 몰입했던 만큼 김희재는 극의 전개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갔고 부드러운 무브먼트와 강약 조절이 확실한 표정, 그리고 폭발적인 성량을 통해 희로애락 등 모든 감정이 교차하는 열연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공연도 또 기대하게 되는 김희재의 김희재와 희랑별이 17,421명으로 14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13위는 트롯 여신 양지은입니다. 양지은은 다방면 활약으로 2023년 상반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무대와 예능, 그리고 공연 등을 넘나드는 활발한 활동으로 팬들을 만났는데요. 얼마 전에는 자신의 고향인 제주의 경찰청 홍보대사로 위촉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제주경찰의 각종 치안정책 홍보와 범죄 피해자 등에 대한 지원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회에 말 그대로 선한 영향력을 끊임없이 전하는 양지은의 미소지은이 18,313명으로 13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2위는 트롯 대세 진해성입니다. 진해성은 언제나 팬들을 향해 감사 인사를 잊지 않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도 긴 무명 시절 이야기를 하며 진해성은 팬분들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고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중간중간 고민도 많이 했다. 계속 가수 활동을 하는 게 맞을까? 다른 일을 찾아볼까 생각들을 했었는데 팬분들 응원 덕분에 제가 지금 더 달리고 있는 것 같고 그 원동력으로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항상 팬분들께 감사하고 팬분들을 위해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고 더 힘내서 달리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를 통해 다시 한번 팬들의 사랑을 느꼈을 진해성의 혜성사랑이 19,206명으로 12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11위는 미스터트로트에서 눈에 띄는 수많은 참가자 중 선이 된 박지현입니다. 시원시원한 음색과 가창력으로 주목받은 박지현은 눈에 띄는 스타성으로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박지현은 지난 7월에 이어 8월에도 2,000여 명 이상 회원수가 증가하며 가장 많은 증가를 보여주었는데요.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박지현의 공식 팬카페가 21,339명으로 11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10위는 멋스러움을 자랑하는 매력부자 영탁입니다. 정규 2집 폼을 발매하고 활발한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전국 투어의 포문을 연 서울 공연에서 영탁은 신곡 폼 미쳤다 무대를 포함해 신사답게, 누나가 딱이야 등 자신의 히트곡을 중심으로 화려한 무대 구성을 보여줬습니다. 9월부터 본격 시작되는 전국 투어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영탁의 탁스튜디오가 25,945명으로 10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9위는 다양한 예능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장민호입니다. 방송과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 무대뿐만 아니라 각종 광고 모델로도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선행까지 잊지 않고 이어가며 가수와 팬들 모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장민호의 민호특공대가 26,018명으로 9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8위는 최근 예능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 다양한 무대를 오가면서 활동을 펼쳤던 정동원입니다. 9월에 첫날 신곡 독백을 공개하며 곧바로 음원 차트 상위권에 안착하면서 또다시 인기를 휩쓸고 있는데요. 성숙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가을 남자 정동원의 우주총동원이 31,557명으로 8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7위는 발랄한 트롯 요정 강혜연입니다. 트롯 다람쥐로 불리는 가요계의 트롯 열풍이 불어닥치기 전인 2018년 일찌감치 아이돌계를 떠나 트롯계에 발을 들여 차근차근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주변에서 모두가 말렸지만 트롯을 부르는 게 재밌었고 트롯을 부르는 자신의 모습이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번 시작한 것 끝을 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악착같이 버티며 자신을 향한 편견을 깨부순 강혜연은 트롯계에서 실력과 스타성을 모두 입증했습니다. 행사 무대와 방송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도 펼치고 있는 강혜연의 해바라기가 31,703명으로 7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6위는 효자 중의 효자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고향 사천의 부모님을 위한 건어물 가게를 차려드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지난 9월 2일 박서진 길이 탄생했습니다. 이날 박서진이 직접 참석해 박서진 길을 선포하고 명예도로명 표지판을 붙이는 퍼포먼스를 하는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박서진 길 선포에 고마움을 담아 박서진은 사천시의 장학금 1,000만 원과 이웃돕기 성금 1,000만 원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늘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선행을 전하는 박서진의 공식 팬카페가 40,980명으로 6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5위는 활동을 하지 않고 있음에도 최고의 활약을 자랑하는 황영웅입니다. 어느새 4만 명을 돌파한 황영웅의 팬카페인데요. 팬카페 회원수가 증가한 것뿐만 아니라 각종 차트에서도 상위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다른 존재감을 과시하며 9일 복귀설도 돌고 있는 황영웅의 파라다이스가 42,658명으로 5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4위는 만능 재주꾼 이찬원입니다.
각종 음악 방송과 여러 페스티벌, 다양한 행사 등에서 단독으로 대규모 행사들을 진행 맡아 탁월한 진행 솜씨를 선보였으며 방송계면 방송계, 스포츠계면 스포츠계 전문가들도 혀를 내두르는 수준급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아나운서들이 손꼽는 아나운서로 무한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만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가 56,960명으로 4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3위는 여전한 인기를 자랑하는 송가인입니다. 미스트롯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으며 동료들에게 꿈을 다시 꾸도록 만들어준 송가인인데요. 김호중은 송가인의 결승 무대를 보고 도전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겨 미스터트롯에 참가하게 됐다고 밝히기도 했죠. 이토록 많은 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송가인의 어게인이 61,564명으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2위는 굉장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트바로티 김호중입니다. 지난 6월 팬들과 떠났던 크루즈 여행이 담긴 김호중의 산타크루즈는 굉장한 볼거리를 자랑했는데요. 이 여행기는 일본에서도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추석 특집 단독쇼도 엄청난 무대였다고 전해지는데요. 해당 무대는 추후 추석에 TV조선을 통해 방송돼 현장의 열기를 안방극장에서도 만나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 김호중의 일대기를 바탕으로 한 영화가 제작 준비 단계에 돌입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영화는 내년 추석 개봉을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개봉되었던 파파로티와는 또 다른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김호중의 트바로티가 14만 4,719명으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다시 한번 전국 투어를 개최하는 임영웅입니다. 신곡 발매마다 차트 1위를 놓치지 않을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은 올해 하반기 새로운 전국 투어를 개최합니다. 지난 2022년 I'm Hero 투어로 전국 트로트 팬심을 사로잡았던 임영웅이기에 올해에도 과연 어떤 신드롬적인 인기를 보여줄지가 궁금한데요. 치열한 티켓 전쟁으로 화제를 모았던 만큼 이번에도 전성매진의 신화를 이어갈 임영웅의 활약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또 얼마나 굉장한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되는 임영웅의 영웅시대가 19만 3,988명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한 달간 회원수가 가장 많이 늘어난 곳은 박지현의 공식 팬카페로 그 뒤를 이어 진해성의 혜성사랑, 황영웅의 파라다이스, 손태진의 손샤인, 영탁의 탁스튜디오 순으로 회원수 증가가 컸습니다. 10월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해보며 9월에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